안녕하세요. 다이어트툰의 혁근입니다. 여러분은 가끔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지 않으세요? 왜 나는 먹는 만큼 살이 찔까? 너무 당연한 소리긴 하지만 실제로 세균 중에는 비만세균이라는 유해균이 존재합니다. 비만세균은 우리가 섭취하는 음식물을 지방으로 변화시켜 비만을 유도합니다. 그중 퍼미큐티스라고 불리는 균은 체내 에너지 흡수율을 높여 당분 및 지방을 과잉 흡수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장내에 LPS라는 독소를 배출시켜 혈액을 통해 식욕 억제 호르몬인 렙틴의 분비를 억제시키기 때문에 조금만 먹어도 쉽게 살이 찌도록 만듭니다. 실제로 많이 먹어도 살이 찌지 않는 체질과 쉽게 살이 찌는 체질의 사람들을 비교해보면 비만 세균의 개수에서 엄청난 차이를 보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다이어트는 먹는 만큼 살이 안 찔 수 있도록 체질을 바꿔주는 다이어트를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오늘 소개시켜드릴 다이어트는 지방 높 덴마크 다이어트인데요. 덴마크 다이어트가 뭘까요? 덴마크 다이어트는 덴마크 국립병원에서 치료용으로 개발한 식단으로 알려져 있어요. 연예인들 사이에서도 체중 감량에 가장 효과적인 최고의 인기 다이어트 중 하나인데요. 덴마크 다이어트의 방법은 탄수화물을 지양하고 고단백, 저열량 위주의 식단으로 구성되며 보통 2주 동안 시행됩니다. 그렇게 2주 동안 다이어트 식단을 드시게 된다면 우리 몸을 탄수화물을 받아들일 수 없는 몸으로 바꿔준다고 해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식단은 주로 삶은 계란, 따뜻한 블랙커피, 자몽, 토마토를 포함한 채소류, 그리고 굽거나 삶은 닭고기 또는 소고기로 구성됩니다. 주의할 점은 여기에 소금, 설탕, 시럽 등을 첨가하면 안 됩니다. 또 덴마크 다이어트는 다이어트 도중에 한 끼라도 짜여진 식단에서 벗어난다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되니 약속이 없는 주를 노려서 시작해야겠죠? 소금과 설탕을 줄여 섭취하는 방법이지만 그렇다고 무조건 간을 하지 않을 필요는 없습니다. 레몬즙 또는 식초, 조금의 간장으로 간을 해줄 수 있어요. 앞에 말한 식단이 절대 절대적이지 않습니다. 풍부한 식이섬유를 이용해도 되고 탄수화물을 섭취해도 된답니다. 덴마크 다이어트는 하루 섭취 열량이 700에서 900칼로리 정도라 단기간 다이어트에 효과를 볼 수 있고 채소를 섭취하기 때문에 변비가 덜 생깁니다. 하지만 덴마크 다이어트가 지나친 one food 체중 감량법이기 때문에 뼈에 무리가 가므로 골다공증이 올 수도 있으니 2주 후에는 보식 단계로 들어가 요요 현상을 막아주시고 건강을 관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요요 현상 및 근손실을 막으려면 근력 운동, 유산소 운동을 병행해야 하고 체수분 유지를 위해 충분한 수분 보충이 필요합니다. 식단은 너무나도 다양한 방법이 있으니 자신이 해볼 만하겠다 싶은 식단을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